안녕하세요, CnF_Gaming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던 삼월 십삼일 대규모 업데이트 날인데요. 오늘 패치는 공식 홈페이지의 업데이트 내역 안내글에 목차까지 퀵 링크가 있을 정도로 내용이 많습니다. 먼저 공통 버프 시너지 변경에 대한 내용과 새로운 컨텐츠, 개선된 사항 순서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패치엔 예고대로 버프 효과 중첩 규칙이 변경되었다는 내용이 있는데요. 다른 계열의 공격력 증가 버프값이 중첩되던 것이 이제는 가장 강력한 값만 적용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예를 들어 기공사, 바드의 공buff는 중첩이 되지 않게 변경된 셈입니다. 별개로 공속, 이속, 보호막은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유지되었습니다. 버프 시너지 개편은 진작에 했어야 했다고는 생각하는데 일반 스킬 공buff와 바드의 버블 게이지 소모 스킬인 용맹의 세레나데 공buff는 수준이 다른 스킬인데도 중첩이 안되게 만든 것은 좀 의문이긴 합니다. 다음은 신규 각성기 추가입니다. 이제는 신규 각성기까지 각 클래스별 두 개의 각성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데빌헌터의 신규 각성기입니다. 특별한 효과는 없고 딜링 스킬입니다만 사거리가 매우 길고 스킬 자체 무력화 효과가 최상입니다. 이펙트도 화려하네요. 다음은 소환수 기능 추가입니다. 서머너의 소환수 이동 명령이나 블래스터의 포탑, 바드의 에고하프도 이제 공격 명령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입니다. 서해의 수라도, 동해의 무릉도원이 추가되었고 블루홀 섬의 새로운 컨텐츠인 필드보스 전투 컨텐츠와 기약의 섬의 각성 퀘스트인 여정 퀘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수라도는 캘린더 섬이고 무릉도원은 두키섬과 같은 특정 지역에 랜덤하게 등장하는 시간제 섬인 만큼 라이트한 컨텐츠는 아닌 것 같지만 일러스트를 보면 멋져서 한 번쯤 가보고 싶은 섬들이네요. 다음은 오 단계 레이드 추가입니다. 적정 레벨 오백사십오의 흑야의 요호가 추가되었는데요. 보상은 장신구 아이템입니다. 패치 내용에는 하나에서 세 개의 옵션이 무작위로 부여된다고만 되어 있는데요. 기존 힘 캐릭이라면 옵션이 힘, 체력이 끝이었던 반면에 각성기 피해, 치명타 피해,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 이런 특수 옵션이 랜덤하게 하나에서 세 개 부여돼서 드랍됩니다. 이미 토벌을 마친 유저분들이 이 악세는 토벌 시 확정으로 드랍된다고 하네요. 단일 장착인데도 불구하고 옵션이 저 정도로 파격적이라면 앞으로 흑야의 요호도 긴 시간 파밍을 할 만한 파밍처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대 정령 세트와 새로운 던전 업데이트입니다. 로헨델의 던전인 정령의 땅이 하드 모드가 추가되었고 교만의 미궁이 새롭게 추가되어서 정령의 땅에서 장비를 얻고 교만의 미궁에서 재료를 얻어서 연마하는 방식입니다. 시골 서버에서 부캐를 키울 때 주간 레이드 전까지 좋은 루트가 될 것 같네요. 다음은 개선 및 수정사항입니다. 가장 중요한 항목은 항해, 피브이피, 생활장비의 상향평준화인데요. 지금까지는 오연마를 해도 오백오 레벨이라 주간 레이드 입장 레벨까지 파밍이 힘들어서 soloing을 즐기는 유저분들도 때가 되면 중갑 나크라세나가 강요됐었는데 이제는 각 컨텐츠의 오연마 장비들이 오백이십 레벨로 상향 조정되었기 때문에 항해, 피브이피, 생활장비 루트나 사백오십오 레벨이 달성된 후 고대 정령 세트 루트로 장비 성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빛의 심판자 루트를 탄 유저라도 leveling을 느긋하게 하거나 아크투를 많이 쌓아놓은 유저라면 레이드 심판자 세트와 고대 정령 악세도 병행해서 연마하면서 갈 수 있겠네요.
다음은 주간 레이드 액세서리 파밍 개편인데요. 이 부분은 항목 자체가 간단히 설명돼 있지만 유령선 악세 파밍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파밍 시스템이 완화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밖에는 각인서의 일괄 사용 기능 추가와 거래소의 오 일간 거래 평균가 표시, 레이드에서의 전설 액세서리 드랍률 소폭 증가, 주간 이백오십 팩 추가, 기타 자잘한 버그와 밸런스 수정들이 있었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이번 주에도 역시 다음 주 패치 예고글이 실려 있었습니다. 바로 섬의 마음 보상 개편 및 획득 난이도 개선입니다. 오늘 패치의 주 내용은 클래스 밸런스 수정인데요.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